자, 54번입니다. 동주는 5개의 서로 다른 알사탕과 5개의 똑같은 박하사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5개를 택해서 진사에게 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알사탕을 0개 주면 박하사탕 5개, 1개 주면 4개, 2개 주면 3개, 3개를 주면 2개, 4개 주면 1개, 5개 주면 0개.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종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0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가 5C0입니다. 참고로 자, 박하사탕 5개는 이게 종류가 다 같아요. 그래서 고르는 경우의 수 그냥 1입니다. 1. 5개를 모두 주는 거. 자, 그럼 요거는 자, 박하사탕, 알사탕 5개 중에 1개를 골라야 되죠. 자, 박하사탕 4개를 골라야 돼. 이 종류가 같기 때문에 이 4개를 그냥 고르는 것도 그냥 경우의 수가 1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뭐 이렇게 4개를 고르든 이렇게 4개를 고르든 다 같은 경우죠. 어차피 다 똑같은 종류니까. 그래서 경우의 수가 1개밖에 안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5C2. 자, 얘도 경우의 수는 1입니다. 같은 종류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5C3, 1, 5C4, 1, 5C5, 1. 따라서 5C0부터 5C1, 5C2, 5C3, 5C4, 5C5를 더하는 거죠. 자, 저희가 NC0부터 NCN까지 더한 게 2의 n제곱잖아요. 그럼 5C0부터 5C5까지 더하는 건 2의 5제곱이 됩니다. 바로 32가지가 되죠.